1번, 야, 네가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에게 배워놓고 도대체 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느냐? 신앙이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느냐? 이런 게 아닙니다. 왜 화가 났을까요? 선빵을 놓친 겁니다. 다 똑같은 자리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똑같은 생각. 12 제자는 동상동몽이었습니다. 뭡니까? 예수님 믿고 따르는 목적이 섬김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영광을 누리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과는 동상이몽이고 자기들끼리는 동상동몽입니다. 똑같은 소원을 가지고 있었는데 야고보 요한이 선수를 쳐버린 겁니다. 그래서 화를 내었다. 누가복음 22장 24절에 보면 길을 가다가 갑자기 제자들 사이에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성경은 고급스럽게 적어놨습니다. 다툼이 난지라. 이게 싸움이 벌어졌다는 말입니다. 왜 싸움이 벌어졌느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했습니다. 12 제자 가운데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높으냐 문제를 가지고 싸움이 일어난 겁니다. 한국 교회 안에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누가 더 크냐 하는 문제, 누가 더 높으냐 하는 문제, 그대로 예수님 당시의 제자의 모습이 한국 교회 안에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이건 한국 교회 안에만 아니겠죠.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 안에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 다툼이 교회 안에서 일어납니다. 아까 기도하실 때도 하셨고 찬송 불렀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의 최고 영광은 예수님을 닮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보다 더 큰 영광스러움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 닮았다 이 말보다 더 좋은 말이 있습니까? 우리 목사님 유능하다 이 말보다는 우리 목사님 예수님 닮았다 이것이 최고지 않습니까? 평생을 예수 믿고 따라다녔는데 예수님을 안 닮고 예수님의 대적 마귀를 닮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다툼의 중심에 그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다툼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다른 교회 성도님이 저한테 전화를 왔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문제가 있으면 다른 교회 목사님한테 전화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목자는 여러분의 목사님이 여러분 목자잖아요. 왜 남의 목자한테 전화해가지고. 그렇지 않아도 우리 교회도 여러 가지 돌볼 게 많은데 남의 교회 교인이 전화를 해가지고, 그것도 밤늦게 11시 이후에 전화 오면 장례 외에는 없습니다. 아이고, 돌아가셨는가 보다 전화 받았더니 용호중앙교회 목사님이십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교회 이름은 바뀔 수 없고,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아, 우리 교회는 아니구나. 무슨 말씀이신데 이 밤에 전화하셨습니까? 목사님, 좀 길더라도 끊지 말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우리 교회 내일 새벽에 가야 되는데 끊지 말고 하라는 거예요. 제가 또 끊으면 또 용호중앙교회 박 목사를 막 다니면서 또 이야기하고 다닐 거 아닙니까? 그래서 들었습니다. 요지는 이렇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장로, 집사, 권사, 직분자를 선택 투표를 했는데 자기 부부가 안 됐다는 겁니다. 안 된 걸 왜 내한테 전화를 하냐 말이지. 하는 말이 우리 목사님이 우리 부부를 지원을 안 해줘가지고 안 됐대요. 여러분, 그게 얼마나 모순적인 거 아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공의롭게 선정하는 일에 목사의 입김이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한 1시간 반 했었어요. 끝날까 끝날까 했는데, 아, 용호중앙교회 목사님은 이야기 들어주는가 전화하면 안 됩니다. 안 들어줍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물은 게 있습니다. 집사님, 섭섭하십니까? 아, 목사님 같으면 안 섭섭하겠습니까? 그래요. 섭섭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하나만 물어보겠습니다. 왜 섭섭하십니까? 가만히 계시더라고. 남편이 장로가 안 된 것이, 본인이 권사가 안 된 것이 섭섭하십니까? 대답을 안 하죠. 그렇단 말이잖아요. 여러분, 장로됨이, 권사됨이, 장집사됨이 뭐 때문에 되는 겁니까? 그래서 제가 섬길 수 없어서 섭섭하십니까? 가만히 계셔. 섬길 수 없어서 섭섭하면 그건 거룩한 섭섭함이잖아요. 그죠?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느낌이. 그 밤에 화를 못 눌러서 너무 교회 목사한테 전화할 정도 같으면. 제가 마무리를 이렇게 지었습니다. 집사님 교회 교인들 3분의 2를 잘 알고 계십니까?
대답을 못하셔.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교회에서 섬기는 직분이지 않습니까? 섬기라고 세우는 직분인데 교회 성도들이 아, 우리 교회 이분을 섬기는 직분자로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할 때 3분의 2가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부산범천교회 성도로서 부산범천교회 성도 3분의 1을 잘 알고 계십니까? 심각해지죠? 가만히 계셔. 3분의 2를 집사님이 모르는데, 그냥 일반적으로도 모르는데 누가 집사님에게 3분의 2의 표를 주면서 우리 교회의 섬김이가 되어 주십시오 하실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3분의 2를 안다고 하더라도 그 3분의 2가 섬김이에 적합하다고 생각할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적어도 90%는 내가 잘 알고 내 나름대로 잘 섬겨야 3분의 1은 표가 나올까 말까 합니다. 답이 나오셨지요? 여러분들의 답이 나왔을 겁니다. 앞으로 그런 전화하지 말라는 겁니다. 목사님한테도. 그러고 났는데 지난해 밤에 우리 집사님 한 분이 전화가 와서 똑같은 내용이라.